매운맛. 와, 이거 진짜 매워 보인다. 난 못 먹겠어.
아니야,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매워. 한 입만 먹어봐. 진짜 안 매워.
얼굴 연기 실패. 안경. 어? 오빠 안경이다. <laughs> 어디 한번 써볼까?
응? 어머, 그러니까 꼭 네 오빠가 머리 기른 것 같다.
오빠?
안경 어딨어?
초콜릿. 초콜릿 먹으니까 행복해. 초콜릿에는 행복하게 하는 성분이 있대. 그게 뭐였지?
고칼로리 아니야?
그런가? 아니야. 칼로리는 맛있는 단위라고 했어.